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노량진 뉴타운 핵심 재개발지 노량진7구역 84타입 시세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번 매물은 84타입 신청 가능 입주권 매물로 현재 관리처분인가 완료 이주 마무리 단계라서 착공 임박 구간이에요. 이런 단계의 매물은 드물기 때문에 희소성이 매우 높아요. 이번 매물의 조건부터 볼게요. 매매가는 18억. 여기에 이주비 1억 9천만 원이 설정돼 있어서 초기 투자금은 16억 1천만 원으로 계산돼요. 노량진 뉴타운에서 84타입을 이 가격대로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노량진 7구역은 지하 3층 지상 27층 총 7개동 576세대 규모이며 SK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드파인을 적용해 들어설 예정이에요. 입지는 말할 것도 없이 9호선 노량진역, 1호선 노량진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며 학군 생활 인프라도 이미 완성된 지역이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관리처분인가가 난 투기과열지구 입주권이지만 2018년 1월 24일 이전 사업시행인가 신청으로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이 없어요. 즉, 지금도 정상적으로 거래 가능한 귀한 물건입니다. 현재 프리미엄 시세는 13억 중반에서 15억대를 형성하고 있고 조합원 분양가는 84타입 기준 약 8억 2천만 원 선으로 추정돼요. 노량진 뉴타운의 중심축에 있는 7구역, 착공 이후 프리미엄 구조가 어떻게 변할지 앞으로의 흐름이 정말 궁금해지는 구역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